음, 어떡해. 뜨거워, 씨. 물. 머리가 엉켰어. 안녕하세요. 항상 머리는 진짜 되게 예쁘게 하고 싶은데 제가 곰손이라서 이 머리를 만지는 재주가 되게 없어요. 아, 도저히 집에서는 스타일링 연출하기가 너무 어렵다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홈쇼핑을 돌리던 와중에 너무 괜찮아 보이는 어, 스타일링기, 그러니까 헤어롤 고데기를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질렀어요. 그게 바로 요겁니다. 어, 올 헤어, 어? All Heat Rolling Styler? 어, 차홍 헤어 시스템 All Heat Rolling Styler입니다. 근데 이름이 되게 기네요. 요게 이제 본품입니다. 요렇게 생긴 이제 롤 고데기예요. 그리고 요거랑 같이 어, 요 브러쉬가 하나 더 들어있게끔 해서 요렇게 세트로 구입을 했습니다. 머리 상태가 아주 안 좋죠? 그러니까 머리 스타일만 되게 깔끔하고 예뻐도 되게 사람이 예뻐 보이고 차분해 보이고 되게 세련돼 보이고 하는데 저는 이런 연출 자체를 되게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거를 질렀는데 뭐 얼마나 잘 되는지 제가 그러면 한번 직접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그 홈쇼핑처럼 정말 스타일링이 잘 되는지 그것도 정말 궁금하고, 제가 직접 정말 곰손 중에 곰손인 제가 한번 정말 어떤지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어, 전원 코드를 꼽으니 여기 off라고 불이 켜져요. 음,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면 on 되면서 이제 켜지면서 온도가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이죠? 음, 글씨가 거꾸로. 음. 온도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여기가 이제 히팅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어, 지금 온도는 저는 손상모라서 백구십 정도, 백팔십에서 백구십 정도 맞춰놓고 머리를 세팅할 예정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온도 조절하면 되고요. 요거는 이렇게 돌아가는 버튼이에요. 이쪽 방향으로 하면은 지금 방향 쪽으로, 이 화살표 방향 쪽으로 돌아가는 걸 보실 수 있고, 아래를 돌리면 반대쪽 방향에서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게 너무 신기해서 샀어요. 막 이렇게 돌려서 막 이렇게 할, 하기가 너무 팔이 아프고 힘드니까 이걸로 이렇게 돌리면서 자동으로 롤링이 되니까 진짜 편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거는 요거를 여기를 누르면 빠져요. 그래서 이렇게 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가 원래 있는 거고 아까 하나 더 추가했었던 요게 두 개가 있으니까 두 개를 같이 사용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그냥 요거 하나로만, 저는 아직 초보니까 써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요거를 빼고 나면 요런 봉고데기가 돼요. 롤. 그래서 요걸로도 이렇게 머리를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요건 다시 세팅하고 머리를 한번 해볼까요? 일단 머리는 제가 지금 감, 바로 감고 온 거예요. 머리를 감았고 그리고 완전히 지금 다 말린 상태입니다. 아래서부터. 음, 안으로 말아볼게요. 그 끝으로 가서 오, 오 무서워. 오, 신기해. <laughs> 네, 여기가 지금 뜨끈뜨끈하거든요. 음, 그리고 반대편으로, 반대 방향. 아이고, 어, 반대, 반대. 반, 반대로. 음, 어떡해. 반대로 풀고 싶어요. 음, 뜨거씨. 음, 뜨거씨. 요렇게 되긴 됐네요. 어우, 씨, 풀렸어. 어, 뜨거워요. 얼굴이 빨개졌어. 컬링은 아, 잘 나왔네요. 아, 이쪽도 해볼게요. 어, 벌써 땀나. 유야, 내려가봐. 응? 뭐야, 내려가봐요. 그래, 이렇게 반대로 풀려야, 풀려야 되는데. 음. 음, 요거보단 얘가 시간을 좀 더 적게 해서 얘 좀 덜 말렸네요. 얘 다시 한번 할까요? 음, 좋아. 얘가 여기 있어요. 왜 방해하니 또, 방해꾼. 넌 또 왜 그래? 난리네, 난리.
너무 멋있어. 음. 을! 머리가 엉켰어. 이게 이렇게 끝에가 별로 안 예쁘게 말렸어. 음. 음. 오. 물론 이제 약간 어설픈 느낌은 있죠, 살짝. 아무래도 조금 있기는 한데, 어, 그래도 제가 원래 이런 정도의 고데기를 못한, 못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되게 컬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런데 되게 탱글탱글하게. 음, 일단 제가 아직 막 능숙하게 못해서 시간도 좀 오래 걸리고, 그리고 이런 끝부분 <laughs> 컬 처리, 끝부분이 이제 컬을 처리하는 것도 약간 어설퍼서 약간 이런 꼬불꼬불한 느낌들이 좀 있긴 한데, 어, 좀 더 이렇게 능숙해진다고 하면, 하다 보면 조금 능숙해지겠죠. 그게 조금 더 적응되고 나면, 어, 지금보다 훨씬 더 퀄리티가 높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이런 굵은 컬 느낌 내기에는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은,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이런 약간 여성여성한 느낌의 컬 있잖아요. 이렇게도 하더라고요. 음. 이렇게 해서 굉장히 어설프지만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컬을 또 이렇게 내더라고요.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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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컬 정도는 한번 쫙 해주면 아까 같이 그런 좀 요런 느낌보다는 살짝 조금 정돈된 음, 그런 느낌들이 나오네요. 어때요? 저는 되게 만족스럽거든요? 이런 데가 보면 어, 이런 데가 되게 예쁘게 컬이 나왔어요. 이런 데. 예쁘죠? 오, 좋아요. 아, 되게 만족스러워요. 마음에 들어. 차홍. 마음에 듭니다. 잘 산 것 같아요. 엄마 잘했어요. 해봐. 잘했어요. 일단 어, 이번 쇼핑은 성공적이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약간 이 굵은 컬을 내기에는 되게 좋은데 아무래도 이렇게 약간 작은 컬은 아직은 제가 시도를 안 해봐서 좀 짜잘한 컬들도, 컬도 만들 수 있을까 그거는 약간 궁금하긴 한데 어쨌든 저, 제가 이제 원래 원했던 컬 스타일은 약간 요런 거라서 지금 어, 저는 되게 괜찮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이런 그 머리 하는 게 되게 서툴러요. 진짜 잘 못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실 진짜 반신반의 했어요. 아, 내가 진짜 저걸 할 수 있을까? 아, 되게 고민하면서 아, 내가 이게 또 이렇게 돈 낭비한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이 됐었는데, 얘가 이제 조금 뭐 이렇게 오른쪽 왼쪽 이것만 좀 익숙해진다고 하면 어, 조금 더 능숙하게, 지금은 제가 다 뭐 컬을 안으로만 이런 식으로 말고 했지만 아웃컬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더 능숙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실제로 저처럼 손재주가 없는 사람들은 얘가 롤링이 알아서 말려지고 하니까 그런 거를 조금 더 어, 되게 예쁜 컬, 좀 더 이렇게 능숙한 느낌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구인 것 같아요. 어, 지금 한 번 했는데 요 정도인데 뭐 조금 더 능숙하게 하면 되게 더 좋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듭니다. 긴 머리를 이런 약간 우아한 컬도 괜찮을 것 같고, 약간 이제 단발머리나 약간 그 미디움 길이 정도 되시는 분들도 어, 훨씬 더 이제 길이가 짧으면 저처럼 막 이렇게 중간에 머리가 엉키거나 이런 게 좀 더 덜 할 테니까 더 쉽게 머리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여신머리, 어, 좀 곰손인데 머리 스타일 어떻게 돼야 될지 잘 모르겠다. 어, 나는 진짜 손재주가 너무 없는데, 어, 미용실을 자주 갈 수는 없고 집에서 나도 되게 멋있는 스타일링 정말 해보고 싶다 하시면 진짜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순간적으로 그 홈쇼핑에 나와 있는 걸 보고 혹해서 금액도 괜찮고 무이자 삼 개월도 돼서 이제 그렇게 해서 샀거든요. 근데 오, 굉장히 좋은 아이템인 것 같고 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제는 나도 머리를 예쁘게 할 수 있다 라면서 <laughs> 정말 자신감 있게 내가 이제 진짜 예쁜 머리, 아, 나도 진짜 되게 스타일을 잘 낼 수 있다 라는 <laughs> 자신감을 가지면서 오늘 이 리뷰를 끝내보려고 <laughs> 합니다. 저만 만족스러운 거 아니죠? 여러분이 봐도 괜찮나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제가 음, 이런 촬영할 때 훨씬 더 예쁜 머리들을 연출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오늘 차홍의 스타일러 헤어 롤러 해, 뭐? 힛 뭐? 어, 차홍의 올 힛 롤링 시, 스타일러. 아, 진짜 어려워서. 오늘 이 올 힛 롤링 스타일러 <laughs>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은 또 이만 안녕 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리뷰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봐요 여러분. 안녕!